Oh, when the party's over, DJ.
안녕하세요. 조이풀 라인댄스입니다. 오늘 배우실 작품은 Party's Over Tonight 32카운트의 4 작품이고요. 레벨은 Beginner입니다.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 섹션 1 V-step 오른발 out out 다시 in in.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터치. 이때 behind 터치 하실 때는 손을 위에서 사이드로 찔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high step 오른쪽으로 오른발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왼발 똑같이 by step 하실 건데요. 왼발 사이드 behind 사이드 놓으실 때 4분의 1턴 왼쪽으로 가시면서 바로 shuffle turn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and 8. 섹션 1, 섹션 2 연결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섹션 3 rocking chair 오른발부터 forward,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toe touch 하시면서 hip bumping 제자리 놓으시고 다시 왼발 toe touch 하시면서 hip bumping 제자리 보시고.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1에서 섹션 3까지 카운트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섹션 4 이쪽에서 설명할게요. 오른발 앞에 놓으시고 4분의 1턴. 다시 오른발 앞에 놓으시고 4분의 1턴. 오른발부터 재즈 박스 사이드 크로스까지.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Full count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Twirl 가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감사합니다.